안녕하세요, 제크랑버터랑입니다. 데스티니에서 새로운 트레일러가 나왔는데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저 밖에서 뭘 봤나? 얼어붙은 황무지 너머에서 말이야. 유로파에는 신기한 일이 많지. 정신 똑바로 차려라. 우리는 모두 답을 찾기 위해 이 위성에 왔다. 넌 무엇을 찾기 위해 왔지?
유로파는 한동안 어둠의 거주지였지. 그들의 역사를 통해 전투의 핵심을 찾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도와줘. 유로파의 가장 은밀한 비밀이 우리 손에 들어왔으니까.
뭔가 얼어붙은 행성의 특징이 잘 나타나는 것 같네요.
저 밖에서 뭘 봤나? 얼어붙은 황무지 너머에서 말이야.
피라미드 조각 같은 걸로 보이는 것도 보이고
유로파에는 신기한 일이 많지.
백스의 제단 같은 것도 보이네요.
정신 똑바로 차려라.
이 몰락자 목소리인 것 같은데 어디로 출발하는 몰락자의 함선?
우리는 모두 답을 찾기 위해 이 위성에 왔다. 넌 무엇을 찾기 위해 왔지?
수호자한테 뭘 때문에 이호로 왔는지 물어보네요. 뭔가 또 어둠의 피라미드 같은 조각이 하나 보이고 의미심장한 말 하나 건드리고 그 얼음 밑에 있는 피라미드 조각을 한번 더 보여주네요. 신전 같은 데를 들어가네요.
유로파는 한동안 어둠의 거주지였지.
뭔가 공장 같은 데도 들어가고
그들의 역사를 통해 전투의
앞에 영상 보면 공장 같은 거에서 캡슐을 만드는데 여기 안에 뭐 엑소랑 벡스 같은 게 있네요.
핵심을 찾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도와줘.
어딘가로 달려가 있는 수호자.
몰락자가 오거처럼 쏘네요. 신규 트레일러에 나온 궁극기죠? 벡스가 굉장히 많네요.
유로파의 가장 오래된
피라미드 같은 구조물이 많은 곳에 뒤에 보시면은 벡스 차원문도 있네요.
비밀.
구원의 정원 오브젝트도 보이고
우리 손에 들어왔으니까.
과거의 보통 보스도 보이네요. 벡스 차원문 같은 구조체로 보이는 걸 보이고 이 영상에 맞추게 되는데요. 벌써부터 빛의 저편이 기대되는 영상이네요. 이 영상이 좋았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